안녕하십니까. 김아나의 뉴스톡톡 김아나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기사는요, 세계일보 정필재 기자님 기사고요. 기사 제목, 지쳐버린 괴물 수비수, 축구협회 김민재 돌아올 것, 이런 제목의 기사입니다. 기사 소개해드릴게요. 괴물 수비수 김민재가 지쳤습니다. 돌발 발언을 할 정도로 괴로워했습니다. 리그와 대표팀을 오가며 이어진 강행군에 체력적으로 힘들어했고 핵심 수비수로서 A매치 2경기에 4실점을 한 것에 대한 책임감 때문입니다. 김민재는 28일 서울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우루과이와 평가전을 끝낸 뒤 믹스존에서 멘탈적으로 많이 무너진 것 같다며 일단 대표팀보다 소속팀에 집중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축구적으로도 힘들고 몸도 힘들다며 대표팀보다 소속팀에서 최선을 다하고 싶다고 호소했습니다. 대한축구협회와 조율된 발언이라는 질문에 김민재는 조율됐다고 말하기 어렵지만 이야기는 조금 나누고 있다며 인터뷰를 마쳤습니다. 지난해 7월 튀르키예에서 이탈리아로 이적한 김민재는 나폴리 주전 수비수 자리를 꿰찼고 곧바로 2022 카타르 월드컵 대표팀에 승선해 대회를 치렀습니다. 김민재는 다시 리그와 A대표팀으로 가며 활약했습니다. 김민재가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충분히 지칠 만한 일정입니다. 또 김민재는 수비수로서 실점에 대해 실망이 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민재는 앞서 후원사와 인터뷰에서 득점보다 무실점이 좋고 무실점으로 경기를 마치면 스스로 뿌듯하다고 밝혔습니다. 우루과이전에서도 실점하지 않겠다는 각오를 내비친 바 있습니다. 하지만 김민재가 중심이 된 대표팀 수비진은 이번 A매치 2경기에서 4실점했습니다. 대한축구협회 관계자는 김민재가 지친 것 같다고 우려했습니다. 이어 1월에도 멘털적인 부분에서 이야기를 했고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과 개별 면담도 진행했습니다. 당시 클린스만 감독과 충분히 대화했고 잘 다독인 것으로 알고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이 관계자는 경기가 끝나고 다들 아쉬워했지만 라커룸에서 분위기도 나쁘지 않았다며 좋은 수비수로서 책임감이 강한 선수인데 좋은 결과를 내지 못한 것에 대한 자책으로 감정이 폭발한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축구협회 관계자는 믹스트존 인터뷰 이후 김민재를 만나지 못했지만 큰 문제 없을 것이라며 클린스만 감독이 4월 유럽에 가서 선수들을 점검할 텐데 그때 개별 면담을 통해 잘 마무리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건 제가 봤을 때 그냥 약간 진짜 지쳐가지고 김민재 선수가 아직 나이가 어리잖아요. 그냥 그렇게 해서 나온 말인 것 같아요. 이제 28살, 크게 어리진 않지만 아직 20대 후반으로서 그냥 너무 힘들고 하니까 나온 말인 것 같고 어떻게 은퇴하겠어요 실제로. 센츄리 클럽 가입 의지까지도 드러냈던 선수고 물론 이 힘든 거에도 참고 그래도 대표팀에서 뛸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으면 이강인 선수처럼 얘기를 했으면 그래서 이강인 선수하고의 비교 기사도 나오더라고요. 그런 게 나왔었으면 좀 더 좋았겠지만 그래서 실망한 분들도 계시다고 하는데 지쳐서 한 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김민재 선수가 없으면 우리나라 어떡합니까?
진짜로. 그래요. 요거는 그냥 뭔가 감정적으로 그 현장에서 실점하기도 하고 짜증이 나니까 그냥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고, 은퇴하면 안 됩니다, 김민재 선수. 멘탈 차리고 어서 다시 우리나라를 위해서 뛰어주세요. 지금까지 김아나였습니다.